민서는 어둑하고 퀴퀴한 지하실 방에서 짐을 정리한다. 그곳은 그림자와 곰팡이, 냄새로 가득한 공간이다. 그녀는 연체된 인터넷 요금 고지서를 들고 깊은 생각에 잠겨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하다. 인터넷이 끊기면 어떻게 살지? 그녀의 유일한 빛과 기쁨의 원천인 삼성 프리스타일 빔 프로젝터가 책상 위에 조용히 놓여 있으며 어둠 속에서 희망의 등대 역할을 합니다. 어둠 속에서 민서는 영화를 보고 화면은 그녀의 유일한 빛의 원천이다. 주인공의 웃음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우고 민서는 미소를 지으며 잠시 현실에서 벗어난다. 민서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얼굴에 깊은 근심을 드러내며 핸드폰에 말을 건다. 지혜야, 나 완전 큰일 났어. 집 인터넷이 끊길 것 같은데 에그를 써볼까 생각 중이야. 민서씨, 삼성 프리스타일 빔 프로젝터는 Wi-Fi 연결만 되면 괜찮을 거예요. 에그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통화 후 민서는 에그를 주문하기로 결정한다. 민서는 기대감에 찬 얼굴로 배달 상자를 뜯습니다. 그녀는 에그를 빔 프로젝터에 연결하고 화면이 깜박이며 켜집니다. 다행이다. 이제 영화를 다시 볼 수 있겠어. 민서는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먹으며 소파에 앉아있다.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번진다. 영화가 끝나고 민서는 빔 프로젝터를 끄고 일어선다. 그녀는 결연해 보인다. 힘들어도 하나씩 해결해 나가자. 인터넷 문제도 해결했으니 이제 전세 사기 문제도 차근차근 해결해보자.